약재의 쓴맛을 뺀 뒤에 뚜껑을 닫아 약불로 끓여야 한다는 거. 약재의 좋은 성분이 충분히 우러나도록 약불로 천천히 오래 끓여야 건강한 육수를 맛볼 수 있다는 거죠. 압력솥에 닭과 육수를 부어 능이버섯 가루와 버섯으로 한 번 더 영양 채워 삶아주고요.
시작하면 압이 찰 거 아니에요. 네. 압이 차면 십 분 이상 끓여요. 그래야 고기가 익겠죠. 그 다음 이제 뜸 들이는 과정 삼십 분 가까이 들여야 돼요.
삼십 분 가까이 뜸을 들여주면 능이버섯과 약재가 쏙쏙 배어든 닭고기가 완성됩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요. 힘이 불끈 솟는데 빠질 수 없는 건 바로 이 문어. 보기만 해도 힘이 펄펄 넘치는 바다의 황제 문어는 소금을 넣어 빨래 빨듯이 문질러 깨끗하게 세척해주는데요.
따갑겠다.
깨끗하게 씻은 문어는 끓는 물에 넣어 살짝 삶아주면 예쁜 문어꽃으로 만들어줍니다.
쫄깃쫄깃하겠네요.
담백하고 쫄깃한 가리비도 빠질 수 없죠.
오!
닭 위에 새우와 전복 그리고 쫄깃한 문어꽃과 가리비까지 차례로 올려주면 산의 진미가 한가득 오천만의 건강을 챙겨줄 능이해신삼계탕 완성입니다. 육해공이 만나 더 건강하고 더 푸짐한 능이해신삼계탕이 더위를 싹 물리치러 나갑니다. 세상에서 가장 푸짐하고 가장 건강한 여름 보양식. 꿈틀꿈틀 움직이는 싱싱한 전복에 홀딱 반할 수밖에 없고요. 다양한 해산물도 먹고 닭다리 하나 크게 뜯어 먹고 건강함이 한껏 우러난 국물까지 마시면
오, 국물.
해물이 부드럽고 고기가 담백해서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한 맛이 나면서 입에 쩍쩍 달라붙는 아주 맛있는데.
여럿이 함께 나눠 먹을 수 있어 더 맛있는 능이해신삼계탕. 더욱더 건강하고 맛있게 먹는 방법, 바로 이 진하게 우러난 건강한 국물에 찰밥을 넣어 죽을 끓여 먹는 건데요.
우와! 밥이 따로 나오네요?
걸쭉하게 끓여진 건강한 죽. 한 입 먹으면 입안 가득 퍼지는 건강함에 멈출 수 없다는데요.
이야.
오늘 하루 힘이 솟아날 것 같아요.
이열치열 무더위 잡는 가마솥 삼계탕과 여름 보양식 끝판왕 능이해신삼계탕까지. 오늘 저녁 힘이 불끈 솟는 삼계탕 어떠세요?